예, 안녕하십니까. 예, 방금 전에 이제 장이 끝났죠. 3월이 아니라 4월 5일, 예, <clears throat> 식목일인데, 이제 옛날에 식목일이고 지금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죠. 예. 제가 그래서 오늘도 장은 되게 좋죠. 예, 뭐 최악이죠. 그죠? <laughs> 뭐 최악이더라도 제 추천주를 사면, 뭐 떨어져 봐야, 뭐, 워낙 바닥에서 추천하니까 떨어져 봐야 뭐, 그 자리고. 제가 지금 추천한 거 다 지금 기록해놨거든요. 예, 오늘 제 추천주에서 또 흥국에프엔비 제가 사자리에서 또 올랐네요. 두 번째. 예. 이거 제가 <coughs> 1월 31일 날 처음 추천하고요. 1월 31일 날, 예, 그러니까 언제야? 네, 요때네요, 대략. 1월 31일이니까 2316, 10원에 끝난 날 추천하고, 제가 이 종가에 사라고 한 게 아니라 2200원대나 2100원대 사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한번 급등했다가 또 다시 또, 그죠? 제가 사는 자리 또 찍고 지금 또 2415원. 오늘같이 안 좋은 장에도 7%, 야, 오늘 같은 날 7% 오르면 진짜 눈물 나죠, 눈물. 그죠? 눈물 납니다. 오늘 뭐 오른 오늘 같은 날은 안 떨어지면 눈물 나는 거 아니야? 그죠? 한번 볼까요? 볼까요? 아까 보니까 뭐 다 10%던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그죠? 뭐 얘네들이 그런 일반 개별주는 더 하죠. 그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 오늘 오른 거 LG전자밖에 없네요. 30위까지 종목 중에서 LG전자, 이건 뭐 그냥 보합이라 치고, 삼성전기, 두산에너빌리티 뭐 거의 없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S-오일, 그죠? 원유 급등했던 시가총액 상위 종목 50종목 중에서 오른 거는 원유 관련주, S-오일, 삼성전기, LG전자, 뭐 그거밖에 없죠. 세 종목밖에 없어요. 그죠? 나머지는 다 하락. 2차전지는 많이 하락. 그죠? 예. SDI, 그리고 솔루션 별로 안 떨어졌네. 예. 그리고 뭐 코스닥에 이것도 뭐 좀 빠졌겠죠. 예. 어제는 제약 바이오만 빠졌는데 오늘은 여기, 예? 에코프로 이형제까지. 개 박살장이잖아요. 그죠? 예. 오른 거는 뭐 원유 관련 대장 중앙에너비스하고, 이거 제가 추천한 건데, 예. 예. 세명전기. 사실 이재명 테마로 추천하는 건데, 오늘은 그냥 전기 대원전선하고 같은 계열로 올라왔죠. 대원, 대한전선, 전선주로.
뭐 흥구석유 뭐 이런 것들은요. 다 원유 관련주죠. 중앙에너비스 대장. <clears throat> 아, 맞다. 그래서 흥국에프엔비, 예, 뭐 저번에도 얘기했죠. 이 목표가 어딨어? 흥국에프엔비 목표가요. 예, 제가 저번에도 2100원대, 2200원, 2100원대 사라고 그랬는데 오늘 뭐 저가 2200원 찍고 바로 그냥 제가 매수하세요 하는 자리 찍자마자 바로, 예, 뭐 며칠 후도 아니고 바로 그냥 급등해서 7%. 그 가격 대비해서는 뭐 오늘 저가라고 칩시다. 그냥 그 가격 대비해서도 거의 7% 넘게 끝났네. 하루 만에. 뭐 로또네 로또. 하루 만에 7% 수익. 자, 흥국에프엔비 목표가 1차 목표가 2450원, 2차 목표가 2580원. 2580원 정도 보면 되겠네요. 저번에 고점이 2400 그 자리는 한번 찍었으니까. 근데 여기 이 자리 2450원. 아, 여기 메모장에 이렇게 쓰면서 내가 해야 되나? 흥국에프엔비 목표가 써드릴게요. 예. 그 정도 뭐, 그 정도 뭐 어렵지 않지. 1차 목표가 245, 2차 목표가 얼마라고요? 아까 2580원. 써놓을게요. 그냥 뭐 이거 뭐 추천한 거는 제가 흥국에프엔비 추천한 거는 여기 HTS 1월 31일, 제가 1월 31일 녹화한 거 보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제가 안, 얼마 최근에 한번 또 더 얘기했죠. 두 번 얘기한 거네요. 예. 1월 31일 추천해요. 흥국에프엔비 1차 목표가 2455원, 2차 목표가 2580원. 예, 뭐 그리고 이 종목은 계속 아직 뭐 처음 들으신 분들은 계속 저점에 사면 되죠. 그죠? 예. 2200원대 사세요. 2200원대. 그죠? 내려오면. 뭐 내려오면 저점에 사면 되죠. 그죠? 일단 일봉 11선이니까 2290원, 80원. 내려오면 또 사면 돼요.
자, 흥국에프엔비. 자, 오늘도 종목 하나 또 추천해야죠. 아, 근데 흥국에프엔비 벌써 추천했네. 그죠? 아니, 뭐 이게 추천이지 뭐, 그죠? 예, 흥국에프엔비. 또 추천했네요. 예, 2290원. 뭐 자연스럽게 추천해버렸네. 그만해도 되나? 그래도 조금 더 하고요. 맞춰야지. 오늘 며칠이야? 4월 5일. 290801 1차 매수 하면 되겠습니다. 흥국에프엔비. 또 추천할 종목도 있는데, 그럼 뭐 이거 다음 주 월요일이나 또 하면 되죠. 그죠? 내가 추천한 것만 돌려도 뭐 그냥 매일 그냥. 자, 그렇죠. 예. 자, 그리고 종목을 추천했으니까 뭐 이제 시간도 오늘 할 건 다 했는데, 뭐 오늘 개인들이 산 종목들, 이게 뭐 코스닥, 이게 뭐야, 지금 2차전지, 예, 안 좋죠. 예, 너무 막 어설프게 막 사면 안 되죠. 아무리 2차전지라도. 아니, 어설프면 사면 안 된다는 걸요. LG 뭐야, 화학, 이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예. 삼성 SDI도 마찬가지고. 네? 예. 이것도 그나마 에코프로 이형제도 LG전자, LG화학, 삼성, 뭐야 그거. LG화학, SDI보다는 강하지만, 이거 슬슬 사람 잡는 패턴이에요. 그죠? 예. 그죠? 요 저점 또 지금 깨러 오고 있잖아요. 그죠? 뭐 깰지 안 깰지 모르나. 그죠?
뭐 지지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너무 그렇게 낙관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요. 예, 항상 주식과 부동산은요, 약간 비관적으로 대응하는 게, 비관할 필요는 없고, 약간 좀, 그죠? 낙관할 필요는 없다. 비관할 것까지는 없는데, 그렇다고 낙관할 필요도 없다. 낙관할 필요는 없으나 항상 해야 된다. 그죠? 냉정하게. 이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두 개 얘기하고 마칠게요. 뭐 두 개, 뭐 이것들 뭐 코스닥, 에코프로비엠 뭐 똑같죠. 둘 중에 하나만 얘기해도 되죠. 이건 뭐 오늘 떨어졌던 게 아니라 계속 하방이었죠. 차트가 단기 4월 1일부터 에코프로비엠 하방이고요. 예. 단기 추세가. 예. 뭐 올라오면 25만 1,000원, 25만 9천원짜리 조금 축소한 자리고 부딪힌 자리고요. 이거 지금 일봉 차트도 약 하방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일봉 차트상으로 에코프로비엠 일단 반등할 수 있는 가격은요, 1호가로 불러드리면 써드릴게, 이거 써줘야지 또, 그죠? 그래야지 또 알기 쉽다고 또 구독할지 알아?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써드리니까. 에코프로비엠 1차 매수는요, 가격으로 불러드릴게요. 21만 얼마? 800원. 조금 더 떨어져야 되죠? 오늘 종가보다. 21만 이하. 그냥 21만 이하라고. 에코프로 1차 매수. 그러니까 지금 사지 말라고. 뭐. 그죠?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 안 들으신 분들은 뭐 알아서 자기 본인이 살든 말든 알아서 하는 거고. 에코프로. 이것도 1차 매수는 지금 오늘 종가 얼마? 55만원이죠. 1차 매수는 한 51만원 정도. 이거 그냥 메모, 써놓을게, 그냥. 아유, 귀찮다. 그죠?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금요일. 그죠? 됐죠? 이거 뭐, 씨, 뭐야, 이거 유튜브, 주식, 방송, 메모. 유튜브 주식 방송 메모. 됐죠? 네, 보기 쉽네요. 자, 알기 쉽게 했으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뭐, 우호적인 댓글은 매일 환영. 아, 마지막으로, 마지막 중요한 거 얘기 안 했네. 유튜브 주식 공지. 유료 리딩방은 텔레그램, 카톡이 아니라 텔레그램에서 진행하고요. 유튜브 구독자분이 가입을 하시면, 10,000원 할인해드립니다. 10,000원. 15만원. 그래서 15만원입니다. 예. 그래서, 하실 분들은 뭐 주식뿐만 아니라 그 선물, 비트코인 다 하고 있고요. 예, 조금씩 가격은 틀린데 대략 15만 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개 가입하면 또 할인 있고요. 여기 물어보시면 돼요. 예. 주식 기준으로 원래 16만 원인데 10,000원 할인. 예, 선물은 17만 원인데 10,000원 할인이니까 16만 원. 그리고 비트코인은 11만 원인데 10,000원 할인이니까 10만 원. 여기 써있죠. 예. 자, 카톡이나 텔레그램 아이디 여기 영문 STOP TAKAFAN 친구 등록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다 이렇게 친절하게 다 이렇게 해드리자 마시겠습니다.